<coughs> 디펜더, 기도하는 손, <coughs> 다스 압슈이리 리터, 야쿠샤의 효과로 봉황신을 가져오는데 봉인묘. 여기서 네프티스를 막았는데 라바골렘을 뽑더라고. <clears throat> 진짜 정신병인가 싶었다. 리미트 리버스로 또 기도하는 손 가져오고 모시는 손, 모시는 손 소환, 넵티스의 봉황신 또 서치, 디펜더, 윤회, 창왕신 소환, 여기서 가디언 에임, 매직 부스트, <coughs> 뚫어봐. 얘가 창왕신 효과로 이거를 뿌겠으면은 내가 아마 힘들었을 거야. <coughs> 내 카운터가 못 버텨나왔는데 얘가 이걸 효과를 안 써가지고 얘가 계속 버틸 수 있었어.
한 턴만 더 참을 걸 그랬나봐. 여기서. 여기서 이제 카운터 싸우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 <coughs> 넵티스의 윤회.